자, 찔레꽃 동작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단순하고 쉬운 거고요. 180도씩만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앞과 뒤만 보시면 돼요. 자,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설명. 자, 그대로 터치 두 번. 자, 손은 자유기는 한데요. 그래도 편안하게 발 터치할 때 손도 같이 터치를 해줘. 이렇게 벌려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터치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자, 그대로 body 3 스텝이요. Body 세 번. 하나, 둘, 셋. 뒤에 찍고 하나, 둘, 셋. 뒤에 찍고. 자, 연결해 볼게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3 스텝 내리고 3 스텝 내리고. 자, 그대로 오른쪽 방향으로 도는데 8박자에 돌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오른발 앞에 포인, 그 다음 힙을, 자, 위에 줄이 있어서 그 줄을 당긴다는 느낌인데요. 당길 때 힙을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을 쳐줍니다. 자, 그리고 나면 뒤에 보면 똑같아요. 발이 한 번, 두 번, 터치 두 번, 3 스텝 찍고 3 스텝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노래가 끝날 때까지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는요, 제일 마지막 동작은 앞에서 시작하게 돼요. 그러면 똑같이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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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셔플 찍고, 사이드 셔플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은 앞에까지 돌아서요. 하나, 둘, 셋, 짝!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끝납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엔 음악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하나, 둘, 하나, 둘. 자, 빠바바바바 빠바람빰 빠라라라라. 자, 하나, 둘, 셋, 넷. 터치, 터치, 터치. 3 스텝, 3 스텝 찍고, 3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당겨, 당겨, 당겨. 자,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3 스텝 찍고, 백으로 찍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3 스텝 찍고, 3 스텝 돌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라라리 별별을 불러주는 돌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같이 두 번. 자, 옆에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자, 2절 똑같아요. 터치 두 번, 터치 두 번, 3 step back, 3 step ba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오른쪽 3 스텝, 왼쪽 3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옆에 백, 옆으로 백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3 스텝 찍고 돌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3 스텝 찍고 3 스텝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요번에가 마지막 파트거든요. 가면 찍고 가서 마지막 한 바퀴 다 돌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마무리합니다.